수방사령관이 단장님께 여덟 번 정도 전화를 했다라고 이야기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개인 전화기 한 대만 썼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여기 보직 이후로는 한 대만 썼습니다.
자, 현재 국회에 국방부 안보폰이 두 대 지급돼 있는 상태입니다. 국회협력단장 직위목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에 불출돼서 현재까지 반납되지 않았다는 게 국군지휘통신부에 제가 확인한 결과입니다. 이건 뭔가요?
어,
짧게 이야기해서 이 전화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가지고 있지 않고
단장님 몫의 안보폰을 누가 가지고 있냐고요?
비화폰이 고장이 났었고 이 고장이 수리됐다라는 거를 제가 아마 십일월 이십구일쯤에 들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단장님, 그런 거짓말을 누가 믿습니까? 아까 제가 분명히 물었죠.
네.
전화기가 몇 대냐고 했을 때 전화기 한 대라고 그랬죠.
그렇습니다.
근데 국방부에서 준 안보폰이 분명히 있는데 왜 한 대라고 거짓말을 합니까?
하, 의원님, 저는 거짓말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
예? 속기록 다시 확인할까요? 아까 전화기 한 대라고 했는데 단장님 몫으로 불출된 게 있잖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반납되지도 않았어요.
제가 저걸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제가 저,
국방부에서 제가 조금 전에 확인한 겁니다. 지휘통신부에서는 안보폰을 줬다는 거고 아직 반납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단장은 국방부로 줬다는 거고 누구 말이 사실입니까?
예, 제가 저 사실관계 확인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안 갖고 있다면서 왜 고장난 걸 어떻게 합니까? 진짜.